찬미 예수님, 잘 지내셨어요? 저 어디 갔다 온 줄 아시죠? 네. 어디 갔다 왔죠? 에? 어디? 그건 어제고요. 어제 일밖에 기억을 못 하시는군요. 아, 네, 피정을 갔다 왔죠. 피정 갔다 오고서 제 얼굴이 좀 괜찮아졌나요? 멋있는 거 말고, 그건 일상, 늘, always. 그거 말고 좀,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사람이 좀 막 후광이 막 나오나요? 아, 사실 피정을 가서 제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아, 또 힘든 내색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뭐가 이렇게 힘들었냐면, 아, 이게 갑자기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 우울감과 고독함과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휘몰아치게 탁 다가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피정을 딱 갔는데, 그 피정이 이제 독실이거든요. 독방이거든요. 여기 제단의 한 삼분의 일 반 정도 되는 공간에 화장실 하나랑 이제 침대 하나, 이거, 이거 뭐죠? 옷장 하나 이렇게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서 이제 사박 오일을 지내는 건데, 피정 기간의 일정이 어떤 일정이었냐면 일곱 시 반에 다 같이 이제 아침 미사를 하는 거, 그거 외에는 없어요. 밥만 먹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생각이 많아질까요? 많아지겠죠. 더군다나 뭔가가 하나가 딱 꽂혔는데 그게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점점 점점 파고드는 거죠. 이게 이제 심리적으로 보면 이 우울감에 빠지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럴까 고민을 해보니까 지금 돌아서 생각해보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항상 사랑받고 인정받고 이러고 있다가 어느 순간 너무나도 고독하고 외로운 상황에 던져지다 보니까 순간 이게 환경이 확 바뀐 거죠. 그래서 어? 이 감정이 뭐지? 하면서 꼬리를 물고 생각을 거듭하다 보니, 아, 그래, 내가 사제로 살면서는 행복할 수 있겠다. 근데 점차 나이가 들고 사람들이 이제 저를 잊히, 잊혀져 가고 저를 잊, 뭐라 그래요? 말이 안 나오요? 점점 잊고, 그리고 뭐 본당 사목도 끝나고 은퇴를 하고 나면 하, 외롭겠구나. 그때는 분명 팔팔할 텐데 만나는 사람은 없을 거고 난 어떻게 살아야지 하는 인간적인 외로움이 머릿속에 탁 던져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과연 죽는 날까지 사제로 사는 것이 가능할까 하는 근원적인 질문까지 이제 던지게 되는 것이죠. 그 전까지도 뭐 몇 번씩 오기는 했지만 그런 질문들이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았는데, 저도 이제 중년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 갑자기 이렇게 꽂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외로우신가요? 같이 있어도 외로우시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옆에 있는데도, 같은 집에 사람이 있는데도 외롭다고. 아, 뭐 이건 좀 우스갯소리인데 <laughs> 여튼 그렇게 이제 피정을 쭉 보내면서 피정 끝나고 바로 이제 어제가 이제 한 달 전, 그 전부터 공지드렸던 봉사자 성지순례였거든요. 제가 가고 싶겠어요? 안 가고 싶겠어요? 안 가고 싶었어. 그 우울한 감정에 빠져 있다 보니까 사람이 우울해지면 만사가 다 귀찮거든요. 지금 뭐 저 앞에 뭐 커피를 흘렸어. 그거 닦는 것마저도 굉장히 귀찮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또 한 달 동안 준비해가지고 가기로 약속을 했는데 제가 안 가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새벽에 이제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는 건 잘 일어나더라고요. 이게 밤잠을 설치니까 뭐 한 새벽 다섯 시부터 눈을 떠가지고 아 다시 누웠다가 또 떴다가 반복하다가 이제 한 여섯 시 반쯤 일어나가지고 씻고 일곱 시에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을 딱 해서 수원역에 일곱 시 한 반인가 사십 분인가쯤에 도착을 했거든요. 딱 제가 이제 만사가 귀찮으니까 머리도 막 이거 저희 평소에 이거 바르잖아요. 이것도 귀찮은 거예요. 그냥 갔죠. 갔더니만 보시는 분들마다 그러는 거예요. 뭐라 그래요? 신부님, 어우, 오늘 왜 이렇게 뽀얗고, 어우, 왜 이렇게 어려 보여요? 하면서 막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얼굴이 우울해 있었는데 이게 입꼬리가 자꾸 이렇게 픽픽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러면서 웃음이 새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있는데 옆에서 교우분들이 막 어, 신부님 하면서 또 막 커피도 주고, 커피가 이쪽에 있는데 커피를 또 주고, 두 개 들었는데 뭐 간식을 또 막 주셔요. 하, 그거 받고 그러면서 야, 그래, 조금씩 조금씩 또, 어, 좋은 감정들이 생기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어, 성지순례를 이제 떠났습니다. 열차를 타고 쭉 가는데 우리 교우분들끼리 이제 칸을 빌려서 갔잖아요. 가니까 또 교우분들이 저의 넘치, 저에 대한 넘치는 사랑을 온갖 간식으로 다 표현을 해주시더라고요. 앉아서 저는 지금 막 속이 울렁거려가지고 멀미 때문에 창밖을 보면서 이렇게 하염없이 고독에 휩싸인 채 이렇게 그러고 있는데 신부님 김밥이 와 있고, 신부님 샌드위치, 신부님 떡, 뭐 신부님 뭐 뭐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속이 울렁거려서 <laughs> 어, 이러면서 이제 또 사랑을 받으면서, 어, 강경역에 도착을 했어요. 강경역에 딱 도착을 하니까 저의 이 우울한 감정을 하느님께서 아셨는지 비를 내려주시더라고요.
그래, 너 고독에 한번 어, 허우적대봐라 뭐 이런 느낌이었는지, 하, 막 비만 내려줬으면 괜찮은데 막 비바람이 막 몰아치는 거죠. 그래서 야, 잘됐다. 이 비도 맞으면서 또 내 마음도 씻겨져 내려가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어, 걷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제가 아킬레스건이 끊어져가지고 지금 한 칠 개월, 팔 개월째 접어들고 있는데 워낙에 활동량이 없으니까 원래는 이쯤 되면은 좀 정상적으로 걸어야 되는데 아직도 걷는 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거의 한 반년 만에 제일 많이 걸은 날이었어요. 왕복으로 이제 두 시간을 걸었는데 가는 길에 쭉 가서 이제 강경역 거기서 출발해서 나바위 성지에 도착을 딱 했죠. 도착을 해가지고 거기 계시는 수녀님과 신부님을 만났는데 그분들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똑같은 레파토리인지 모르겠지만, 아, 그 역에서부터 나바위 성지까지 이 비바람을 물리치면서 걸어오신 이 길, 그 길이 바로 김대건 신부님이 걸어오신 길입니다. 어, 그러면서 또 제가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아, 그래, 사제로 사는 내가 걸어가야 되는 길이 이와 같은 길이 아닐까 하는 또 감성적인 그 감정에 또 탁 취했죠. 그렇게 또 성지에서 소개도 받고 신자분들하고 이제 사진도 찍고 이러고 있었는데, 그 성지 소개가 끝날 때쯤에 저랑 또 사진 찍어주시는 봉사자분이랑 어디가 제일 잘 나올까, 단체 사진을 어디서 찍을까 하면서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었어요. 나바위 성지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성전이 뒤에 보이고 또 그 앞에 잔디밭이 있거든요. 거기에 예수성심상이 딱 있어요. 그래서 예수성심상을 왼쪽에 두고 성전을 뒤에 두고 잔디밭 위에 딱 교우분을 찍으면 난리가 날 것 같은 거죠. 그래갖고 딱 눈치를 보고 있었죠. 여긴가 저긴가. 근데 저희 말고 이제 성지순례를 오신 다른 분들이 있었던 거예요. 다른 본당에 계신 분들이. 막 사진을 찍고 막, 막 하세요. 그래서 저희도 그냥 이렇게 구경하고 있었죠. 이러고. 저 그때 이제 끌레지는 입고 갔지만 이 로만 칼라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이렇게 쭉 오지, 어, 혹시 신부님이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 알아보셨나 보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어? 집사파더? <laughs> 그래서 또 제가 또 입술이 <laughs> 씩 올라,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 어떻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 뭐, 제 전에 초월본당 있을 때 그때부터 뭐 구독을 하고 봤었다고, 어, 실물로 보니까 더 어때요? 너무 잘생겼어요. 또 막 그러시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이 우울감과 고독감과 이 외로움에 휩싸여 있어야 되는데 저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 거죠. 이 입꼬리를 그냥 자꾸 올리시는 모습을 또 경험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게 성지순례를 이제 다시 돌아와서 아, 참 많은 생각을 했어요. 아, 뭐 나중에 이러니 저러니 하는 것도 물론 뭐 준비하는 측면에서 좋을 수 있지만 내가 지금 이렇게 사랑받고 존중받고 또 인정받으면서 살아가는, 아, 여기에 내가 더 투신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여주시는 그 마음을 제가 또 잘 받아서 또 여러분들에게 다시 되돌려 드릴 수 있는 삶을 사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게 하느님께서 저를 부르시는 또 거룩한 부르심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복음도 보면 이 문지기와 목자와 양에 관련된 성소주일의 이 복음이 나오고 있는데, 문지기는 하느님이에요. 그리고 이 문지기는 이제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가는 목자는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양들은 그 예수님을 따라서 문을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어, 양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 시력이 좋을까요? 안 좋아요. 눈에 뵈는 게 없는 사람들인 거죠. 오로지 눈이 안 보이니 귀가 더 예민해지는 존재들. 그래서 목자의 음성을 기가 막히게 알아듣지만 목자가 아닌 사람들의 음성을 들으면 피한다고 이야기하죠. 어, 우리가 보여야 되는 모습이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다른 것들에 대한 유혹과 고민과 번뇌들이 찾아왔을 때 그것이 아, 하느님의 음성인가? 나를 왜 이렇게 뒤흔들지? 하면서 착각하지 않도록, 아, 이것은 아니구나 하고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리고 하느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음성을 잘 알아들으려고 노력하는 것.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귀를 더 쫑긋 세워야 되겠죠. 여러분들의 신앙생활도 똑같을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뭐 고독함, 외로움, 이미 여러분들은 더 많이 느끼시고 더 그 안에서 고민하시고 답을 찾아나가시는 과정이 있으셨겠죠. 또 제가 경험하지 못한 사회에서의 다양한 어려움들, 이 안에서 뭐 내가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서 하느님께서 나를 이렇게 도와주셨구나 하는 체험도 있으셨을 거고, 다양한 경험들이 분명 존재하실 겁니다. 그리고 지나고 나서 보면 그 과정 안에 분명 아, 하느님께서 부르셨던 음성은 이것이구나 하고 깨달은 것들도 분명 존재하실 거예요. 앞으로도 그런 일이 없을까요? 또 있겠죠. 나를 또 유혹하고 뒤흔드는 다양한 것들. 그때마다 우리는 귀를 쫑긋 세우고 하느님께서 부르시는 거룩한 부르심, 이끄심, 그 부르심으로 응답하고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를 통해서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하느님의 울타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신앙을 다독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성소주일인데요. 이 거룩한 부르심이라 하니 사제성소와 수도성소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우리가 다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존재들이죠. 여러분들의 성소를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아, 또 사랑받는 신앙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